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 오늘 사십 일째입니다. 와, 긍쩡아 채널이 벌써 사십 일째가 됐어요, 여러분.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조금 있으면 구독자 사백 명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많은 분들이 긍정의 힘, 긍정의 에너지를 같이 나눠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오늘도 열심히 이야기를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뭘 하는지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오늘은 잠 자기 전에는 그럼 무엇을 하는지 그 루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혹시 매일 밤 잠자기 전에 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저는 있어요. <laughs> 뭐 이렇게 하는 게 많냐 하시겠지만 뭐 하는 게 많습니다. 일단은 밤에 꼭 챙겨 먹는 영양제가 있어요. 그래서 영양제를 먹고요. 매일매일은 쓰지 못하는데 인상적인 일이나 꼭 기록하고 싶은 게 있으면 좀 적어두기도 하고요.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일기를 썼었거든요. 뭐 지금은 매일 못 쓰지만 중학교 때부터 한참 동안은 거의 매일 썼었어요. 그렇게 매일 일기를 쓰면 그 하단에 이렇게 십자가 모양하고 찬미 예수님 하고 매일매일 짧은 기도들을 썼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 습관이 지금 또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일기를 쓰면서 이렇게 기도를 적지는 않지만 매일매일 기도하고 잡니다. 사실 저는 천주교 신자인데 냉담 중이에요. 그래서 주변에 만나는 신부님들한테 혼나는데 <laughs> 빨리 이제 냉담 풀고 가고 싶은데 참 이것도 이 나약한 존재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꼭 갈 겁니다. <laughs> 제가 주의를 지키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기도를 하면 반갑게 맞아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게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는데 항상 주님 안에 있다, 나와 함께 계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좀 있어요. 왜냐면 매일매일 어쨌든 제가 말을 걸잖아요, 하느님한테. 매일매일 기도를 하니까. 그래서 매일 성호경을 긋고 오늘 있었던 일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주모경, 주님의 기도, 성모송, 영광송 이렇게 마치고 그러고서 잠을 잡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자주 뵙는 신부님께서 그럼 기도를 어떻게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감사의 기도를 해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해 봤더니 제가 감사하다는 기도보다는 도와주세요, 어떻게 해주세요, 이렇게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런 류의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들은 후부터는 꼭 감사의 기도를 <laughs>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감사한 순간들을 떠올리고 감사의 기도를 하다 보니까 세상 감사하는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내 생각과 관점을 어떤 방향으로 의도적으로 이끄느냐, 이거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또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데 요즘은 꼭 감사의 기도를 빼먹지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루 마지막에 루틴이 뭐가 있을지 되게 궁금하네요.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여러분 매일매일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고요. 감사한 기억들로 감사하게 잠이 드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또 만나요. 안녕!